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 에스엔에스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그 카이라고 한국 항공우주산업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작년인가요? 작년 삼 분기 실적이 나왔을 때 한번 방송해 드린 걸 기억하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이 한국 항공우주산업은 우리나라의 주요 그 전투기 개발이나 수리온 같은 헬기, 공격형 헬기나 이런 그 항공 쪽 관련된 군수용 무기와 또 보잉의 부품, 항공기 부품을 만드는 이런 항공 쪽에 특화되어 있는 그런 그 어떻게 보면 공기업이죠. 이게 최대주가 이제 그 한국 산업은행, 한국 수출입은행이기 때문에 이 공기업이나 마찬가지인데요. 공기업이죠, 공기업. 근데 이 회사 같은 경우는 그 실적이 나름대로 꽤 괜찮은데도 불구하고 다른 방산주와 다른 주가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왜 이러한 주가 흐름을 보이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죠. 이제 그 이 한국 항공우주 산업 같은 경우는 카이는 이게 누가 봐도 이 회사를 인수하면 항공 쪽에 관련된 무기나 또 항공에 관련된 어떤 산업에서 국내에서 곧바로 그 무기 쪽에서는 당연히 일 위 기업이고요. 그다음에 항공 쪽, 뭐 일반 항공기 부품이나 이런 쪽에서도 그 이 산업 수위에 올라가는 그런 그 지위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 봐도 탐나는 회사죠. 그리고 특히 최근 들어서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전투기를 완성시키고 이걸 테스트 비행하는데 천 번이나 천 소티라고 그러는데 출동을 해서, 그러니까 추-, 그러니까, 그러니까 비행을 해서 안전하게 착륙을 해서 이 말 그대로 케이에프 이십일이 이천이십육 년부터 전력화 될 텐데요. 이제 우리 공군에 이제 전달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케이에프 이십일을 본격적으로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로 해외 수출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 공군은 곧바로 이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전투기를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로 업그레이드하는 작업을 바로 시작할 예정이고요. 그러면서 이제 그 전, 그 전 단계에 있었던 FA-50 경공격기 같은 경우는 요번에 이제 말레이시아에 예전에 한번 수출이 됐었는데 추가적으로 열, 십여 대를 더 추가로 구매하겠다고 관련 말레이시아 정부 사절단이 이제 협상단이죠. 협상단이 우리나라에 이제 방문하기도 하고 해서 이 항공 쪽 관련해서 무기가 꾸준히 수출이 이루어질 수 있는 여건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FA-50 경공기뿐만 아니라 이제는 그 KF-21 그 사 점 오 세대 이 전투기까지 해외에 수출을 할 수 있게 되면 말 그대로 이제 그 한국 항공우주산업 카이는 날개를 다는 그런 모습을 되는 것이죠. 실적도 꽤, 꽤 크게 증가할 수가 있고요. 지금 지난 그 삼 분기까지 실적을 놓고 보면 이 고정익이라는 게 이제 KF-21 같은 FA-50 경전투기 같은 이런 전투기를 말하는 건데요. 이쪽 매출액의 전체 사십팔 퍼센트 거의 뭐 반 정도를 이쪽 고정익에서 나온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매출액에. 그다음에 회전익 부분은 말 그대로 이제 그 헬리콥터를 말하는 건데, 이게 수리온을 기반으로 해서 파생된 무기들을 말합니다. 이쪽이 한 그 십육 퍼센트 정도 차지를 하고 있고요. 그 외에 민간용으로 기체 부분이나 이런 구조물들을 만드는데 이게 이십오 점 칠칠 퍼센트라 솔직히 이제 그 이 한국항공우주 카이는 방위 쪽에서 방산무기 쪽에서 이 수출, 그러니까 주문이 없을 경우에는 곧바로 이제 민수 쪽에 집중해서 이 방산이 쉬고 있는 그 기간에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우주산업 쪽도 요번에 키우려고 하고 있고요. 근데 요번에 사 분기 실적을 이제 발표하면서 이 실적을 내는데 매출 외형도 급증을 했고, 그리고 영업이익도 지금 거의 뭐 한 그 이천사백칠억 정도니까 굉장히 많이 급증을 했고요. 당기 순이익 같은 경우도 많이 늘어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그 실적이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데, 다만 이제 전년 동기에 이제 폴란드 수출건도 있고 해서 급증했던 거에 비해서는 뭐 사 분기 실적이 그렇게 그 전체적으로 좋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전반적으로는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가 안정적인 실적을 낼 수 있는 그런 기업으로 역할을 이제 어느 정도 수준 위상이 올라갔다는 걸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모습이기도 하고요. 자, 그리고 최대주주는 한국수출입은행이라고 했습니다. 이십육 점 사일 퍼센트, 국민연금이 갖고 있는 팔 퍼센트를 합쳐서 삼십 퍼센트를 넘기고 있는데, 실제로 이제 한국수출입은행이 최대주주로 있다 보니 이 공기업 성격이 강하고 또 그리고 이제 정부에서 입김이 많이 작용을 하죠. 왜냐면 인사권을 정부가 갖게 되는 것이니까요. 근데 문제는 이게 수출입은행이 최대주주로 있다 보니까 항상 한국 항공우주 카이는 이 경영권 매각에 대한 이야기가 항상 잠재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수출입은행이 방산무기의 최대주주라는 게 좀 어정쩡하기도 하고, 아예 그냥 정부가 이 그 방산무기를 전문으로 하는 그 공기업을 하나 만들어서 그 지주회사가 이제 이러한 한국항공우주 카이를 지배하는 게 모양이 더 좋지 않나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하여간 이제 한국 수출입은행이 최대주다 보니까 한국 수출입은행이 보유하고 있는 지분을 판매, 그러니까 매각할 경우에는 민간에 매각하면 이 서, 사겠다고 줄선 데가 많죠. 예전부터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 여러 번 얘기가 나오기도 했고, 또 이 한국항공우주 카이에서 근무했던 주요 임원들 중에 한국 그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로 이직을 하신 분들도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항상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가, 카이의 경영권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인수한다라는 말이 계속 나오죠. 실제로 인수할 경우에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국내에서 육해공을 아우를 뿐만 아니라 우주까지 그 설립하는 그 명실상부한 한국의 록히드 마틴이라는 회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미 이제 한화 오션까지 인수해가지고 이제 군함까지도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이 항공 쪽에서 이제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까지 인수하면 전투기 분야까지 넓히고 우주 산업까지도 이제 산업, 그러니까 시장을 넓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말들이 나오고, 실제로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인수할 수도 있다라는 말들이 나오지만 실제 이제 인수가 어려운 이유는 이 한화오션을 인수했을 때는 한화오션은 옛날 대우조선해양은 적자를 기록하고 있던 회사이기 때문에 헐값에 인수할 수 있었지만 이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는 말 그대로 지금 이미 흑자를 내고 있는 그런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돼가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거를 헐값에 살 수는 없죠. 우선 이 매각 명분을 얻기 위해서라도 회사를 부실화시켜야 되고, 또 쌀 헐값에 팔기 위해서라도 부실화시킬 수밖에 없는 또 그러한 것들이 실제로 이 벌어진 것이 아닐까라는 의구심이 되는 정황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이 케이에프 이십일 그 한국형 전투기 보라매 전투기를 만드는 사업에 있어서 애초에 이 초도 물량을 사십 대로 하고 장기적으로 백이십 대를 추가 전력화해서 노후한 에프 파이브 제공하고 에프 포 팬텀을 대체하기로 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걸 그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이 알 수 없는 이유로, 물론 이렇게 무기 장착에 대한 이슈를 이슈화시키면서 그게 이제 문제가 돼서 이제 사십 대 초도 물량을 이십 대로 줄인다고 했는데요. 그렇게 되면 그 이 케이에프 이십일 사업 때문에 만들어진 부품업체 중 영세한 부품업체들은 그 사십 대를 목표로 해서 예산을 짜고 자금 조달을 하고 실제로 개발 작업을 해왔는데 이게 이십 대로 줄어들면 그 부품업체들은 망합니다. 그럼 부품업체가 망하면 케이에프 이십일을 제조할 수가 없죠. 양산을 못합니다.
그런 걸 뻔히 알면서도 공기업이 이제 그 국책기관이 나서서 국책연구기관이 사십 대를 이십 대로 줄여야 한다라고 하는 건 한마디로 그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전투기 사업을 아예 좌초시키겠다고 작정을 하고 한 겁니다. 안 그러면 이제 와서 한 십 년 동안 사십 대를 목표로 해서 계획을 다 짜고 시제품을 만들고 테스트를 뭐 천 회까지도 천 소티까지도 한 상황에서 갑자기 초도 물량을 사십 대에서 이십 대로 줄인다는 건 이건 일반적인 그 상도의에도 어긋나는 거예요. 그 부품업체들 죽으란 소리죠. 결국은 그러한 국책 그 과제, 그러니까 국책 연구기관의 보고서가 나오고 나서 케이에프, 그러니까 이 한국 카이, 한국 항공우주산업 이 주가는 진짜 박스권에 딱 갇혀버린 아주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성장에 대한, 왜냐면 케이에프 이십일을 통해서 전 세계에 이제 그 사 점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를 수출하고 나중에는 이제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로 업데이트를 해서 업그레이드를 해서 이 수출 주요한 효자 무기로 이제 만들려고 했었던 건데 이게 완전히 그 어그러져 버린 것이죠. 왜냐면 부품업체들이 이 어떻게 보면 이제 이 케이에프 이십일을 만드는데 이제 처음으로 만드는 전투기고 그러기다 보니 여기에 들어간 부품들을 그 내부적으로 그 국산 부품을 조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 부품을 만들기 위해서 만들어진 회사들이 뭐 말 그대로 이제 계속 부품을 만들 수가 없으니까요. 경제성이 없어가지고. 왜냐면 사십 대로 경제성을 맞춰가지고 가격도 다 책정하고 그 이 부품이나 원재료나 이런 걸 다 조달했던 건데 이게 이제 어그러져 버리니까 한마디로 망하라는 소리죠. 근데 그 그러면서도 윤석열 정부에서는 취임 초에 미국 그 에프 삼십오 스텔스 전투기 이걸 스무 대를 더 구매를 했죠. 근데 그 스무 대 더 구매한 그 스텔스 전투기는 언제 올지 모릅니다. 그래서 공군에서는 지금 당장 에프 파이브 제공호하고 에프 포 팬텀 이 노후기들을 퇴출시키면 이것 때문에 매년 한 명씩 우리 한두 명씩 우리 그 파일럿들이 위험에 빠지는데 빨리 이제 그 신형 전투기로 바꿔서 이러한 그 파일럿들의 위험 부담을 좀 줄이고 그리고 영공을 지킬 수 있는 이런 전투력, 이런 그, 그러니까 뭐 역량을 좀 유지하려고 그러는데 전혀 그런 개념 없이 그냥 언제 받을지도 모르는 에프 삼십오에다가 방, 국방비를 쏟아 부어버린 거예요. 그것 때문에 뭐 해군은 그 대양 해군을 위해서 이제 계획할 장기가, 장기 계획을 갖고 세웠던 이 한국형 그 항공모함 이 계획도 설계 자체를 못했죠. 설계 비용이 없어가지고.
그 윤석열 정부에서 이렇게 왜 이렇게 취임 초에 뭐 그 미국 무기를 뭐 십팔조 원씩이나 사는지 이유는 뭐 알, 알 수는 없지만 뭐 조 바이든에게 좀 잘 보이려고, 왜냐면 조 바이든이 그 덕분에 중간 선거 때 꽤 좋은 성적을 얻었습니다. 그 재선의 발판을 마련했다는 말 나올 정도로 우리 한국 기업들이 대량으로 이제 미국산 물건들을 사주고 특히 미국 무기까지 사주면서 그 트럼프는, 그러니까 조 바이든이 굉장히 좀 혜택을 받았죠. 하여튼 그런 이유도 있고, 이 실제로 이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를 그 다음에 이제 공군에서 반발을 하고 야당에서도 난리를 치니까 조건부로 스무 대를 더해서 사십 대 처음 계획대로 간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말 그대로 조건이라는 게 붙어 있기 때문에 그 조건이 어그러지면 그 이십 대에 대한 추가 주문이 안 나올 수도 있죠. 그러면 진짜로 그 부품업체 망합니다. 한국, 그 한국 항공우주 카이가 직접 돈을 들여서 부품업체가 살 수 있게 지원금을 주지 않으면 망하는 거죠. 그러면 케이에프 이십일 양산 못합니다. 예. 근데 이 케이에프 이십일을 생산을 이십 대로 줄이고 뭐 조건부로 이십 대를 추가하고 이런 게 난리가 났었죠, 그때 진짜. 당연히 이제 케이에프 이십일이 양산이 실패하면 오 세대로의 업그레이드도 실패하는 거고 육 세대 개발은 뭐 할 수가 없죠. 어느 부품업체가 나서겠습니까? 정부를 믿지 못하는데. 그 하여튼 윤석열 정부에서 좀 이상한 일이 벌어져가지고 한국항공우주는 그때부터 주가가 아주 박스권에 딱 갇혀버렸어요. 왜냐면 성장에 대한 비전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여기에 대해서 이제 야당이 나서서 막 그 이런 난리를 치니까 조건부로 이십 대를 더 해서 결국은 사십 대를 맞춰줬는데 이건 나중에 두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계약을 맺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양산 계약을 맺고 그에 대한 작업이 들어갔고, 그런데 이제 문재인 정부의 그 무기, 미국 무기 구매 오 년 동안 한 거에 뭐 몇 배를 일 년 만에 그냥 구매해버리는 바람에 방위비가, 국방비가 모자랄 판이었죠. 자, 여기에 대해서 지금 현재 강구영 한국 항공우주산업 사장, 이 양반은 윤석열 캠프에 있던 사람인데, 그리고 공군의 파일럿, 그 테스트 파일럿 출신이기도 하고요. 근데 실제로 요즘 들어와서는 이 카이 사장이 이러한 그 케이에프 이십일에 대한 보라매에 대한 초도 물량을 뭐 스무 대로 줄인다든가 이러한 조치에 대해서 반발을 합니다. 이건 이제 공군의 의견을 받아들여서 공군 쪽의 입장을 좀 대변하는 면도 있고, 또 그리고 한국항공우주가 케이에프 이십일이 사업 자초가 되면 이 한국항공우주 카이가 쏟아부은 돈이 많기 때문에 반드시 부실화됩니다. 그렇게 되면 그 헐값에 매각할 수 있는 기회도 만들어질 수 있는데요. 근데 그런 것에 대해서 이 강구영 대표가 반대하고 나선 것이죠. 이제 이게 이제 대통령실하고 갈등을 빚는다는 말까지, 뒷말까지 나오기도 했었고요.
그런데 뭐 그 일단은 지금 윤석열이 탄핵이 되면서 이러한 움직임이 제동이 걸렸고, 그래서 이제 일단은 한국항공우주 카이에 대한 경영권 매각에 대한 불안감은 이제 일시적으로지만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말레이시아에서 FA 오십 경공격기 열여덟 대를 추가 도입을 하겠다고 그 협상단이 한국에 왔고, 그에 대한 협상이 이제 이루어지면서 추가적으로 말레이시아의 FA 오십 전투기를, 경전투기를 추가적으로 더 수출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서 외국인들하고 기관 투자가들하고 이 한국 항공우주 카이에 대해서 매수세를 늘리고 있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한국항공우주가 지금 이 주가가 급하게 오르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게 이제 그 작년 십이월 달에 있었던 윤석열 탄핵 이후에 그 이런 항공 항공우주 산업에 대한 민간 매각에 대한 위험성이나 이런 것들이 사라지고 어느 정도 사라지고, 그리고 이제 말 그대로 이제 그 FA 오십 전투기에 대한 추가적인 수출, 그다음에 KF 이십일 사업의 순항, 이러한 것으로 한국 항공우주 주가가 다시 재평가를 받고 있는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저 칠만 원대의 저 마의 벽을 뚫고 이제 자기 주가, 그러니까 실적에 따른 주가 향상이 나타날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한국 항공우주 산업은 그 앞으로 이런 그 발목을 잡는 부정부패한 세력이 들어서지만 않는다면 그 확실히 이제 그 한국 항공우주, 그러니까 우주 산업과 그다음에 이 항공 쪽, 특히 이제 전투기 사업, 방산 쪽에서 나름대로의 그 경쟁력을 키워가면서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회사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최근의 주가 상승은 이러한 이 주가 재평가의 일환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현대로템처럼 케이투 흑표전차를 대량으로 수출하면서 주가가 재평가를 받고 주가도 뭐 오십이 주 신고가에다가 뭐 사상 뭐 역사적 최고가죠. 그리고 성장도 이어가고 그런 모습이 한국 항공우주 산업에서도 카이에서도 나타날 수 있다는 기대감을 갖게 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